할렐루야. 4월 28일 월요일입니다. 4월의 마지막 주, 그리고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주님의 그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시고 우리에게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로 이루어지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이 시간도 성령으로 우리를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읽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촌에 들어가시니 문둥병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가라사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저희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리어 사례하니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쫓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편에서 번뜻하여 하늘 아래 저편까지 비춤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어디오니까? 가라사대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었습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17장의 후반부는 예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10명의 문둥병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그들이 제사장을 찾아가는 길 위에서 치료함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10명의 문둥병자들 중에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사람은 단 한 사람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이방인입니다. 유대인들이 멸시하던 자였지만 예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감사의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로 날마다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가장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던 종교인들이었지만 막상 예수님 앞에 서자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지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날이 갑작스럽게 임할 것이며 노아의 때와 같이 롯의 때와 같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것에 대한 깨달음과 지혜를 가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는 노아가 겪었던 홍수의 때와 같이, 롯이 겪었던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때와 같이 부지불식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갑작스럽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분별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바와 같습니다. 너희가 하늘 날씨를 보면서 천기를 분별할 줄 알면서 이 시대의 징조들을 분별하지 못하느냐. 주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루하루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일들 볼 때마다 두렵고 떨림이 아니요 감사와 찬양으로 기쁨 가운데 매 순간 주신 사명, 영혼 구원의 사명과 영혼을 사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심으로써 언제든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의 능력 가운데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